왕년은 형주 남양군 출신으로 유장시대의 촉으로 들어가 유장에게 몸을 의탁했는데 유장은 그를 자동현의 현령으로 임명했습니다. 이후 유비가 입촉을 한 뒤 유장과 전쟁을 치르게 되었고 유비는 가맹에서 군사를 일으켜 남쪽으로 진군했습니다. 당시 유비군의 진격로에 위치하던 대다수의 지역은 항복을 했으나 오직 자동성을 지키던 왕년만은 성문을 닫고 항복하지 않았는데 유비는 이를 의롭게 여겨 항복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왕년은 성도가 함락되어 유장이 유비에게 항복을 하고 나서야 성문을 열고 투항했습니다. 이에 유비는 왕년을 등용해 십방현의 현령과 광도현의 현령으로 임명했는데 임지마다 공적이 있었습니다. 익주 지역은 소금과 철로 유명했기에 유비는 익주를 평정한 뒤 염부교위라는 관직을 두어 소금과 철의 이익을 따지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왕년은 능력을 인정받아 사염교위로 승진하게 되었는데 소금과 철의 이익을 따져보니 경제적인 수익이 매우 많았기에 그는 소금과 철이 국가의 세출에 매우 큰 도움이 된다는 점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여예 등의 인재들을 등용해 자신의 관속으로 삼아 업무를 시작했는데 이후에 어떠한 이득을 얻었다는 자세한 기록은 없으나 계한보신찬에서 왕년이 군자금을 책임졌다고 평가한 것을 봤을 때 그가 소금과 철을 통해 얻은 수익이 촉나라 재정에 큰 도움이 되었던 것으로 보이며 제갈량의 북벌에도 용이하게 쓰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요립이 스스로 중용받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에 불만을 품고 장완 등에게 하소연을 하며 중용을 받고 있던 왕년을 비난했는데 왕년은 평범하고 저속하며 진실로 조세를 함부로 부과해 백성들을 못살게 착취했기에 백성들이 피폐해져 오늘날에 이르렀소 라고 말하며 그를 폄하했습니다. 이를 봤을 때 왕년이 소금과 철을 통해 수익을 뽑아내는 능력이 매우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왕년은 촉군 태수 흥업장군으로 승진했음에도 소금과 관련된 일은 이전과 같이 계속 담당했습니다. 참고로 왕년이 관속으로 삼은 여예 등은 모두 훗날 고관대작에 이르렀다고 하니 왕년은 인재를 보는 안목도 있었습니다. 건흥 원년 왕년은 군기교위에 임명되고 승상장사를 겸했으며 평양정후에 봉해졌는데 이를 통해 그가 촉나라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남방에 있는 여러 군들이 신하로서 복종하지 않으며 이미 반란을 일으키거나 반란을 일으킬 조짐을 보였기에 제갈량이 장차 직접 정벌을 나서려 했습니다.
하지만 왕년이 제갈량에게 이것은 불모의 땅이고 전염병이 창궐하는 지역이므로 한 나라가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모험을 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간언하며 반대했습니다. 당시 제갈량은 여러 장수들의 재능이 자신에게 미치지 못하는 것을 걱정했기에 반드시 직접 남정에 나서고자 하는 뜻이 있었으나 그때마다 왕년이 간절하게 반대했기 때문에 시행할 수 없었으니 제갈량의 남정이 늦춰진 것은 왕년의 반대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때마침 왕년이 죽었고 제갈량은 그제서야 남정에 나서게 됩니다. 위기전에서는 소금이 국가의 귀중한 보물이라고 말하고 있고 등애전에서도 촉을 평정한 등애가 사마소에게 원나라를 평정할 계책을 말하며 촉에 소금과 철을 이용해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따라서 소금과 철을 관리하여 국가에 엄청난 수익을 안겨준 왕년의 공은 가벼이 볼 것이 아니었습니다. 계한보신찬에서 왕년을 평가하길 둥기는 주군을 오래도록 섬겨 절개를 굳게 지키며 변하지 않았고 이윽고 처음명을 받게 되자 세상의 복도를 마음을 다해 세웠으며 군자금을 책임졌고 옳고 그름을 구별하여 보좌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 열전 왕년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